자, 크게 네 단계예요. 자, 저희를 통해서 수속을 진행을 해주세요. 페이지 가입해서 이런 서류들을 확인하시고 카드 결제해 주시고 나면 저희가 입학허가서를 캐나다에서 받아요. 자, 비자를 받으셔야 되는데 여기 조금 설명을 드릴 부분이 뭐냐면 요런 결격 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어, 비자를 못 받으실 수 있어요. 캐나다 비자 그냥 서류만 갖고 신청을 하는 거예요. 캐나다에서 제일 싫어하는 건 범죄, 그 다음에 신체검사상의 결격 사유. 어, 서류 띄실 때 물론 이제 신청자 부모님의 학력 서류, 경제 서류, 잔고 증명, 그 다음에 가족 관련 서류, 그 다음에 범죄 서류, 그 다음에 어, 신체검사 병원 가서 받으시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보통 제일 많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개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컨디션이 조금 제약이 있으신 분들은 좀 사전에 미리 알려주시면 이게 비자를 받는데 영향을 끼치는 게 있고 안 끼치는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해서 비자를 신청을 하시면 캐나다에서 승인 레터가 날라와요. 자, 그럼 비자 승인 레터 받았으면 이제 됐어요. 그 다음에 준비하는 게 이제 정착 서비스랑 이제 출국 준비예요. 자, 그래서 비자 승인이 나야지 저희가 지사에 있는 분께 어머님 정착 서비스 신청서를 받아서 신청을 드려요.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뭐 학교 아니면 뭐 집 컨디션 이런 것들을 다 받아서 전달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서 카톡으로 단체를 묶여요. 그래서 뭐 집 정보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다 공유를 하고 계약까지도 미리 안내를 드리는 시스템으로 가는 거고요. 출국이 임박해 오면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안내를 몇 개 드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가시기 전에 이제 아이들 성적표 그거 번역 공증 받으셔야 되는 것들이 있고요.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이티아이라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녀분들이나 배우자 같은 경우는 관광 비자잖아요. 근데 이티에이라는 걸 신청을 해야 되는데 칠 불 육천 원 내고 신청하면 다 승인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신청을 하고 출국 준비, 학교 서류, 예방접종 서류 띄어서 어머님이 이제 오티 패키지를 준비를 해드려요. 자, 그리고 항공권을 전달을 한 후에 비행기를 타고 지금 이제 막 머리에 떡지시고 되게 막 잠 못 자고 피곤한 상태로 몬트리올 헬리팩스에 도착을 하세요. 그러면 공항에 저희 픽업을 나와 있어요. 뭐 임시 숙소 혹은 이미 계약이 되어 있으신 숙소에 가서 일단 짐을 풀고 보통 도착하는 시간이 거의 밤이에요. 그래서 많이 힘드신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쉬고 다음날 아침부터 이제 강행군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홉 시에 이제 픽업을 해서 아침 식사하면서 이제 집 계약하고 인터넷 부르고 그 다음에 그 은행, 핸드폰, 기타 등등의 서비스를 정착으로 쭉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 정착 서비스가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진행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지사는 이제 빠집니다. 같이 살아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빠지고 나면 이제 부모님 이제 생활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출국 준비가 요렇게 걸려요. 사, 오 개월 정도.